자, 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과는요. 자, 제칠 과고요. 자, 저랑 함께 나형용사를 공부할 거예요. 근데 나형용사는 좀 길어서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자, 먼저 일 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본어의 형용사 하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나형용사랑 이형용사. 자, 얘가 나형용사의 이름을 가진 이유는 형용사의 역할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명사를 꾸밀 때 나의 모양으로 꾸며준다 해서 이름이 나형용사라는 이름이 붙은 거예요. 자, 그래서 나형용사. 자, 이쪽에 한번 와볼까요? 자, 나형용사의 기본형들을 제가 갖고 왔어요. 자, 기본형은 끝에 일단 다로 끝납니다. 자, 성실하다, 마지메다, 예쁘다, 키레이다, 유명하다, 유메다, 좋아한다, 스키다, 한가하다, 히마다, 편리하다, 벤리다, 잘한다, 조즈다. 자, 자주 쓰는 나형용사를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자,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뭐뭐뭐뭐와 뭐뭐뭐뭐 데스까 라고 있는데, 자, 일단 여기 들어가야 될 게 나형용사겠죠? 음. 자, 나형용사는 존댓말을 만들 때는 이 다의 부분을 그냥 데스로 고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한가합니까? 한번 만들어 볼까요? 今日は暇ですか? 자, 한가하다면 はい,暇です. 한가하지 않으면, 자, 이쪽에 보시면 어디서 많이 봤죠? 그렇죠? 나형용사의 부정도 명사의 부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자, 아리마생을 쓰셔, 쓰시면 되고요. 한가하지 않아요. 이에 히마 자리마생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예쁩니까? 그러면 先生は綺麗ですか?はい、綺麗です。いいえ、綺麗じゃありません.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법이 명사랑 정말 비슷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게요. 음. 자, 두 번째 질문은 무엇 무엇과 돈나가 나와 있죠. 자, 돈나는 어떤 이란 뜻이고요. 음. 이 돈나의 나가 붙어 있죠. 자, 뒤에는 명사가 나오셔야 돼요. 자, 이건 나형용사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하면 돈나 이렇게 외워주세요. 네. 자, 뭐뭐뭐와 돈나 뭐뭐뭐뭐 데스까? 자, 시사는 어떤 학교입니까? 그러면 시사와 돈나 각고 데스까? 음, 김태희상은 어떤 사람입니까? 김태희상와 돈나 히토 데스까?
이 가게는 어떤 가게입니까? この店はどんな店ですか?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죠? 자, 이쪽으로 한번 봐볼까요? 자, 대답을 할 때는 그냥 나형용사 그대로 뭐뭐나 뭐뭐 です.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형용사가 나형용사의 이름을 가진 이유가 여기 나와 있죠. 명사를 꾸며줄 때 나의 형태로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시사는 유명한 학교예요. 그러면 시사와 유메나 각고 데스. 김태희상은 예쁜 사람입니다. 김태희상와 기레이나 히토 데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저는 할 말이 더 있어요. 김태희상은 예쁘죠, 일단. 기레이 데스. 그런데 요거 하나로는 부족해. 한마디 더 하고 싶어요. 김태희상은 또 한국에 정말 유명해요. 자, 두 문장을 연결 짓고 싶죠. 자, 이때는 김태상은 예쁘고 유명합니다 라는 말을 해야 되겠죠? 자, 이때 고의 연결 보실게요. 자, 나형용사의 고의 연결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를 대로 바꾸셔야 돼요. 자, 그럼 키레이다가 원형이니까 이거를 대로 바꿔서 키레이데 유메데스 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자, 홍주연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입니까? 만들어 봅시다. 홍주연 센세와 돈나 센세 데스까? 어, 예쁘고는 제가 말을 못하겠고요. <laughs> 자, 성실하고 그러면 마지메 데 일본어를 잘합니다. 니혼고가 조즈 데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나형용사의 가장 기본적인 문법을 공부해 봤고요. 다음 이 부에서는 나형용사의 최상급과 비교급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皆さん、今日はこ、えーと、これで終わりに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